자, 이게 유자망 갈치. 이게 보시면은 크기는 그 정도, 이것도 한 4지 정도 나옵니다. 이거는 아유, 보시면은 얘는 또 크네. 이 정도 나오고, 이게 자, 지금 보시면은 월요일 6시 20분, 아직 깜깜한데 오늘 유자망배가 못 들어온다고 합니다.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한 번씩 생기네요. 제가 일일이 전화를 드려서 이게 상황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, 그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, 이제 내일이라도 더 좋고 더 싱싱한 걸로 제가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지금 채낚시가 한 척 들어왔는데 보시다시피 5박스 잡아갖고 이제 채낚시는 끝난 것 같아요. 지금 다들 뭐 그냥 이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경매는 진행을 합니다. 이렇게 뭐 몇 개 안 되지만. 자, 이게 유자망 갈치. 이게 보시면은 크기는 그 정도, 이것도 한 4지 정도 나옵니다. 이거는 아유, 보시면은 얘는 또 크네. 이 정도 나오고, 이게 채낚시랑 다르게 먼 바다에서 잡아서 이게 무게가 조금 더 나갑니다. 이게 한 마리당 저희가 보통 400g 잡는데 요거는 한 450g 이렇게 나가서 조금 살이 좀 더 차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자망이랑 먹갈치랑 좀 다른 게, 먹갈치는 아주 큰 뜰채로 이렇게 퍼 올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조금 상처가 많이 생기는 거고, 유자망은 이제 가로로 쭉 그물을 늘어뜨려 가지고 이게 거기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낑긴 잡히는 구조라서 먹갈치에 비해서 조금 더 깨끗합니다.